테라폼랩스 공동 창업자 권도형이 몬테네그로에서 체포됐다는 소식입니다. 몬테네그로 내무부 장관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수배자 권도형이 포드고리차 공항에서 위조 여권을 사용하다가 체포됐다며 현재 그에 대한 신원 확인 절차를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권도형은 가상화폐 테라 루나 폭락 사태의 장본인이며 비트코인 등 가상자산 시장에 큰 타격을 준 인물인데요. 권도형은 작년 싱가포르로 출국했고 세르비아로 도주한 뒤 그대로 잠적했습니다. 이후 권도형은 여권이 정지되고 체포영장이 발부된 상태이며 작년 구월 이십육일에는 인터폴 적색수배가 발령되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십삼일에는 미국 법무부가 가상화폐 테라 폭락 사태 수사에 착수하는 등 권도형 검거를 위한 해외 공조 수사를 확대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권도형은 위조 여권으로 몬테네그로에서 검거되고 말았네요. 한국은 몬테네그로와 범죄인 인도 조약 체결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권도형을 한국에 송환할 수도 있다고 하네요. 권도형의 코인 폭락 사건으로 금전적인 피해를 입은 피해자들이 정말 많은데요. 과연 권도형이 한국에 온다면 어떤 처벌을 받을지 궁금해지네요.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